이어서 순복음 총회장이시면서 서울 진주 초대교회를 담임하시는 전태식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여기 설 수 없는 자리인데 서게 됐습니다. 왜 섰느냐 가만히 생각하니까 오십오 년 전에 같이 학교 다녔거든요. 같이 저 촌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락해서 야, 촌놈이 출세했네 이래요. 그러니까 니도 출세 안 했네 이러더라고요. 근데 오늘 촌놈이 출세한 게 아니고 김태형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다. 이 세상에 가장 하나님의 은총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은 솔로몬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원하는 다 해본 사람입니다. 지식은 그분만치 위대한 사람은 전후 후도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의인과 악인을 심판한다는 것을 깨닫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기뻐하면서 선을 행하면 더 나음이 없음을 깨달았다고 전도서 삼 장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후서 삼 장에 보게 되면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 하루같이 한 가지 잊지 마라. 어떤 사람이 주님이 더디 온다고 생각하지만 더디 온 것이 아니라 너희에 대해서 오래 살면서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 원합니다. 정말로 천국을 바라본다면 주님 앞에 점없이 흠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 힘쓰겠으니까 이 땅의 모든 축복은 하나님 은총 속에 받았으니까 이제는 나면서 청승을 하여 주님 앞에 점없이 흠없이 평강에 나타나기를 힘쓰라고 격려하겠습니다.
이어서 부산장신대 이사장으로 섬기시면서 거제 갈릴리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종삼 목사님 역시 격려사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유장로님께서 학위를 받는다고 해서 제가 축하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꼭 와서 축사를 <laughs> 해달라고, 축사하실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늦게 끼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세 가지 축사하면서 격려하겠습니다. 장로님, 박사님 된 것 축하하고 격려합니다. 제 장로님께서도 은퇴가 한 이 년 정도 남은 줄 아는데 어느 가수의 이야기처럼 장로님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어가는 그런 귀한 장로님 같습니다. 축하하고 격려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하나님의 집에는 여러 그릇이 있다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는 귀하게 은그릇처럼 쓰임을 받았다고 한다면 이제 박사님이 되셔서 금그릇처럼 쓰임을 받는, 그릇은 사람들을 대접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사람들을 더 평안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인문학 박사로서 금그릇처럼 쓰임받게 된 것 축하하고 격려합니다.
이어서 전국 장로회 연합회 회장을 역임하신 안옥섭 장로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어제 감기가 제가 심하게 와가지고 오늘 이게 못 가는 거 아닌가 하고 밤새 기도했습니다. 손권사님 보려고. 아, 정말 그래도 이 자리에 와서 정말 직접 얼굴 보고 축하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고 자랑인지 모르겠습니다. 유장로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더구나 아, 대전신학대학교 오면 유장로님 아까 이렇게 이력을 보면 전혀 연관이 없거든요. 아, 이런 곳에서 일 호로 받거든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은총을 받은 사람이 된 것, 그런 학위를 받는 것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울러서 청출어람 청어람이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생각이 납니다. 이 말은 잘 아시는 것처럼 푸른색이 쪽빛에서 나왔지만 쪽빛보다 더 푸른 것이 청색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제자가 스승보다 낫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여지죠. 이 말을 의미를 알아듣는 사람은 고개를 끄덕끄덕 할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말은 배움과 학문은 끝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학위를 받음으로써 끝이 아니고 이것이 만족이 아니고 이것을 터닝 포인트로 해서 또다시 더 발전하고 또 성숙해가는 그러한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정말로 인문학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이야기를 담은 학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기에 앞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길인가를 새로운 경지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귀한 장로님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전국 남성교회 회장을 역임하시고 진주 남노회 장로로 섬기고 계시는 전학수 장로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신 가운데 오늘 이렇게 우리 류재돈 장로님께서 어, 경건과 학문의 실천으로 어, 우리 교회 지도자를 양성하는 대전신학대학교에서 이렇게 명예인문학 박사학위를 받으게, 받으시게 됨을 우리 진주남노의 모든 회원님들 마음을 모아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 기쁨이 우리 장로님 가문의 영광과 기쁨뿐 아니라 우리 진주남노회의 영광이고 자랑입니다. 어, 우리 진주남노회 어, 백삼십사 회기 역사 가운데 처음 있는 일이며 또 앞으로 아마 이런 일을 찾아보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축사 시간이니까 우리 예, 류재돈 장로님 자랑 몇 가지 하고 축사로 어, 대신하겠습니다. 우리 총장님께서 추대사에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우리 장로님께서 우리 진주남노회 백삼십, 어, 백이십육 회기, 백이십칠 회기 노회장으로 섬기실 때에 우리 노회 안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 그 어려움 중에서도 탁월하신 리더십으로 잘 해결하셔서 은혜로운 노회로 만드셨고요. 또한 노회 안에 도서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립대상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장로님께서 이들 교회들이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마련하시기 위해 여러 곳에 분주하게 다니시면서 마련하여서 지금 우리 노회 안의 자립대상 교회들이 안정적으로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노회 안의 전환부를 통해서 어, 재산 보존 및 관리에 관한 규칙들을 제정하셔서 노회 안의 재산들이 투명하게 보존될 수 있는 방안들을 마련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유지재단, 유지재단과 노회를 통해서 교회 재산들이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노회 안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간의 화합과 일치를 위해서 여러 노력을 다하심으로 우리 진주남노회가 작은 노회지만은 어, 지금 전국 육십구 개 노회 가운데 아주 모범적인 그런 노회로 자리해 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우리 진주남노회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또 전국 장로연합회, 총회 여러 곳에서 귀감이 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전신학대학교에서 명예신학, 명예인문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우리 류재돈 장로님께 진주남노회 전 회원들을 어, 대표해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늘 건강하시고 또 가정 안에도 오늘과 같은 이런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류재돈 박사님 나오셔서 답사해 주시겠습니다.
어, 먼저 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 저는 음, 부족하고 어, 내놓을 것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노회를 섬길 수 있고 있게 하시고 또 총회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김태영 전 총회장님 말씀으로 어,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여러 순서를 맡으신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대전신학대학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총장, 음, 김영근 총장님, 이사장 어, 정훈 목사님, 특별히 우리 이사님들, 학교 관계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 특히 저보다 유능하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장로들이 많을 텐데 부족한 사람을 어, 인문학 명예박사 일 호를 저에게 주는 이 영광, 어, 길이 잊지 않고 가슴에 담아 대전신학교회의 영광을 나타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는 저는 이제 대전신학대학의 일부분의 사람으로서 대전신학교가 발전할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관심 가지고 노력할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특별히 감사를 드릴 것은 우리 서포교회 유철호 목사님 지금까지 신앙으로 저에게 지도해 주셨고, 어, 제가 어려울 때마다 눈물 흘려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는 그 모습 늘 가슴에 담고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 서포교회 교인들 날마다 장로로서의 대우를 해주고 따라주고 기도해 주시는 그 감사 늘 잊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진주남노의 노회원들, 목사님들, 장로님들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를 키워주시고 총회 가서 일할 수 있도록 밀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 은혜 잊지 않고 진주남노회의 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축사하신 우리 이, 아, 격려사하신 우리 전태식 어, 순복음 총회장님, 또 우리 이종삼 우리 부산장신대 에, 이사장님, 우리 안옥섭 전 회장님, 우리 이 전학수 진주남로 회장님, 바쁜 일정 속에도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여러 가지 경험, 또 어, 느꼈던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어, 남은 기간, 제 인생의 남은 기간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하는 그런 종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제 뒷바라지 해주시고 어, 불평 한번 안 하시는 우리 손선영 권사님에게 예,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하나님 앞에 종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